자, 멤버들이 더 자주 하는 건 무엇일까요? 수다와 운동. 하나, 둘, 셋.
수다.
수다. 아, <laughs> 왜요?
네? 아, 저희 틴탑끼리 이렇게 모여있으면요.
네.
진짜 시끄러워요.
너무 말이 많아가지고.
이게 잠을 자고 싶어도 못 자요, 이게.
네.
네, 맞아요.
그쵸.
24시간 시끄러운 것 같아요.
쓸데없는 이야기를 많이 해가지고요, 저희가.
네.
무슨 얘기를 가장 많이 하세요?
그냥 무슨 그날의 이슈거리가 있으면 그거부터 시작해서요. 정말 그냥 여성분들이 하는 것처럼 대화를 쭉쭉 그냥 끊기지 않고 좀 이어나가는 것 같아요.
남자들 수다가 더 하죠? 여자들 수다 하지만 제가 진짜 남자들 수다 떠는데 한번 있어봤는데 <gasps> 이렇게까지 얘기하나 싶더라고요.
네, 저희는 더 하는 것 같아요.
뭐예요?
네.
레벨 심한 얘기까지도 들어가는 거죠?
네, 되게 레벨들이 다 심해가지고요.
끝까지 가죠.
<laughs>
여자 얘기들 많이 하나요?
여자 얘기도 할 때도 있죠.
게임 얘기.
네, 게임 얘기.
게임 얘기.
게임 얘기, 여자 얘기. 그럼 뭐 그런 것들 정보를 서로 공유하고 이러죠.
저희는 네, 모르는 게 없죠, 서로에 대해서.
네, 모르는 게 없죠, 서로.
상담도 해주고.
상담까지는 아직 안 해줘요.
그냥 자기 경험을 얘기하는 게 상담이 되는 거 아닌가요?
상담을 말하면은 저희는 놀려요.
네.
<laughs> 네.
<laughs> 어떻게 해요?
그냥 무슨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에 대해서
네.
축하한다 그러고, 잘 됐다 그러고.
네, 놀리고, 네, 그런 식으로 장난으로 하면서, 네.
너는 그렇게 문제 터질 줄 알았다.
네.
그러니까 입을 꼭 다물고 자기 얘기를 절대로 할 수가 없고 남이 그런 얘기하면 또 계속 놀리는 걸로 반복되는 건가요?
그쵸.
근데 뭐 숨기는 건 없으니까요.
네.
네.
그럼 다 알고 있겠다. 그죠?
네.
네.